안녕하세요, 키언입니다. 오늘은 중동 아랍의 향인 oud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걸 후드라고 부르기도 하고 oud라고 부르기도 하고 오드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이거는 참약나무에서 추출한 오일을 가지고 향수를 만든 건데 이게 진짜 가격대가 천차만별이에요. 진짜 비싼 건 거의 돈 100만 원대 하고 싼 거는 진짜 싸요. 왜? 가짜니까. 근데 이 향을 맡잖아요? 그럼 뭐가 떠오르냐? 저기 시골에 가보시면은 염소들이 뛰어놀고 소들이 막 뛰어놀고 소똥 냄새가 나잖아요. 그 냄새예요. 오!
이게 oud예요. 이 향수인데 크기는 한 요만해요. 손바닥 반만한 크기인데, 아이고, 나와라 나와라. 요만해요. 응? 자, 이거 아이고 무거워. 되게 무거워. 에이, 포장 과대 포장이다 이거 솔직히. 이렇게 열고 과대 포장이다. 어? 과대 포장이야. 자, 이거를 <laughs> 안 열려. 안에 스포이드로 돼 있거든요. 아이고, 안에 스포이드로 돼 있어서 이게 안에 오일이에요. Oud 오일인데 이걸 똑똑똑 떨어뜨려 가지고 향수로 쓰는 거예요. 이거 oud 향수니까. 향은 그 시골에 가면 맡을 수 있는 그 풀내음 플러스 소똥 냄새? 그런 냄새가 아주 진한 내음이 난답니다. 이거를 되게 그 중동 아랍 남자애들이 엄청 뿌리고 다니는데 이걸로 한 방울만 해도 되게 향이 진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샤워를 한다니까? 미쳐버립니다. 엄청 강한 냄새를 뿌리고 다녀요.
오일 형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똑똑 떨어뜨려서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다른 향수랑 같이 layered 해가지고 쓰거든요. 근데 저는 맨 처음에 이 냄새 맡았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이걸 왜 돈 주고 사는지 이해도 못하겠고 이게 왜 비싼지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승무원으로 일할 때 정말 특이했던 게 나라마다 그 승객들의 체취가 비슷한 체취들이 있어요. 특징이 있어. 그게 뭐냐면 이 향기, 이 중동지방 비행 때는 정말 머리가 아픈 게 애들이 향수를 뒤집어 쓰고 왔나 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향수를 산뜻한 향? 이게 여기 손목에 귀 뒤에 여기만 딱 뿌리고 말잖아요. 얘네는 덮어 쓴다니까. 샤워를 하고 와요. 제가 살면서 이렇게 향기에 집착하는 민족은 처음 봤어요. 왜냐면 얘네 나라가 하도 덥고 여름에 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땀이 많이 나고 냄새가 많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향수가 발달을 한 거라. 가방에 향수를 꼭 갖고 다니면서 시도 때도 없이 막 뿌려. 이게 같이 다니면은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아, 그리고 내가 뭐까지 봤냐면 제가 지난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던 frankincense 유향, 그거를 이게 머리카락에 연기를 쬐고 있고 이게 옷에 아바야에다가 연기를 쬐고 있고 그러더라고요. 왜? 몸에 스며들게 하려고 이 연기를. 그래서 얘네한테 되게 독특한 냄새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야. 그 남자들 똑같아요. 그 디스다시아라고 하얀색 옷 있어요.
이게 바로 디스다샤거든요. 이게 한 세트예요. 여기 안에 입는 거, 이건 겉에 입는 거. 그러니까 속바지 같은 건데 이게 바지가 아니고 치마예요. 그것도 이렇게 트여 있는 치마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봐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안에, 아이고 어디냐 안 보인다. 이렇게 트여 있는 치마란 말이에요. 요거를 입고 안에, 그리고 요거를 위에 입는 거예요. 내가 이거 추가 영상 찍으려고 Oud 향수랑 이 디스다샤 빌려왔잖아요.
제사장같이 하얀 거 입는 거 있거든요. 베개 민족이야. 우리나라보다 더해. 아무튼 하얀 디스타샤를 입고 다니는데 그 밑쪽에 발밑으로 해가지고 유향을 피워가지고 온몸에 그 향기가 스며들 수 있도록 되게 신기했어요. 그런데 그 위에다가 우드의 냄새를 여기에다 입혀봐. 장난 아닌 거지. 그냥 향수에 그냥 빠졌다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정도로 막 향기를 뿜고 다녀 막. 그래서 이 oud는 좀 워낙 냄새가 강하다 보니까 남자들이 이걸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여자애들은 머스크. 여러분 잘 아시죠? 화이트 머스크.
이게 중동이나 아랍 여자애들이 많이 쓰는 머스크, 그러니까 perfume 스프레이거든요. 일단 뚜껑을 이렇게 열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뿌리는 거야. 스프레이처럼 이렇게 뿌리면은 냄새가 그 머스크 향이 나요. 화이트 머스크 향?
이런 것처럼 머스크 향도 많이 쓰고 엠버, 그 호박 향도 많이 쓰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익숙해지면은 여러분도 이제 중동에 익숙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문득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애들이 전부 다 하얀색, 남자들은 디스다샤라고 해서 하얀색 옷을 입어요. 그리고 여자애들은 까만색 옷을 입어요. 검은 돌, 흰 돌처럼 그렇게 다니고 진짜 군데군데 가는 데마다 전부 다 제사 향이 막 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국가 전체가 제사장의 나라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되게 오묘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 느낌이 왜 들었냐? 이 향수의 기원이 신을 모시는 데서 유래가 된 거예요. 이게 옛날에 이집트 애들이 나무를 태우다가 어떤 나무에서 너무 좋은 향기로운 향이 나는 거야. 그걸 발견하고 나서 아, 이걸 우리만 즐길 게 아니라 신에게 바치자 해서 시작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집트 애들이 이 지역 특성상 햇볕이 너무 강한 거라 그래서 피부가 안 타게 하려고 기름을 바르기 시작했는데 그때 향기가 강한 백합 오일도 바르고 그리고 나무도 갈아가지고 좋은 향기가 나니까 그것도 오일에 개어서 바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맨 처음엔 피부 보호로 시작된 게 향기를 즐기게 된 거죠.
그리고 옛날에 사람들이 수렵을 했잖아요. 이거를 신한테 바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바칠 때 이거를 태우잖아요. 이 태울 때 이렇게 살 타는 냄새를 숨기기 위해서 또 향기 나는 오일을 묻혔대요. 살이 타는 거를 감추기 위한 탈취제로서의 역할도 했다는 소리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 홍수에서 살아남은 노아가 동물을 태워서 제사를 드리고 주님이 향내를 맡으셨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 말은 동물의 살이 타는 냄새를 맡은 게 아니고 향이 타는 냄새를 맡으셨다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맨 처음에는 나쁜 냄새를 없애기 위한 탈취제로서의 역할을 하다가 점점 그 자체로 귀중해진 거죠. 여러분 같으면 진짜 비싼 oud를 선물로 받았어요. 그러면 이 냄새가 시골 냄새가 나던 풀 내음이 나던 소똥 냄새가 나던 이 향수를 쓰실 의향이 있으세요? 이게 준 사람의 성의를 생각해서 쓰긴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아, 그리고 얘네가 정말로 믿는 게 이 향기가 이성을 유혹한다고 생각을 해요. 페로몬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아. 저는 이게 왜 안 통했을까요? 전 이성이 아니었나 봐요. 아무튼 중동만의 굉장히 이색적인 oud 향이 있다.